네, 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위쳐3 노비그라드의 마지막 의뢰인 백색 여인을 진행을 하려고 해요. 일단은 과부와 대화를 하자.
정직하게 살고 진실되게.
아, 노을 예쁘다. 위쳐3가 이 노을 질 때 배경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어디지?
내 등 뒤에만 있는 거야.
이분이신가? 아, 이분이시네. 헬마씨.
반가워요, 위쳐.
아, 공고를 보고 왔어요.
백색 여인 때문에 왔어.
공고가 오래 붙어있다 보니 햇빛 때문에 많이 바랬는데 다행이네요.
겨우 읽을 순 있었지만 그래도 정보가 더 필요해.
마음껏 물어보세요. 미코와 그 동료들처럼 될까봐 들판으로 가기 무서워요.
여인이 들판에 나타난다고?
들판에 백색 여인이 나타난다고.
네.
망령이겠지.
다들 오래된 탑 주변의 오두막 근처가 그 여자의 집이라고 해요.
그리고 미코와 동료들, 걔네 누구야?
미코와 동료들, 그게 누구지?
4명의 청년이에요. 쓰잘데기 없는 애들이죠. 술을 마시더니 백색 여인을 강간하면 여인이 사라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낭만적이군.
하지만 퇴짜 맞은 것 같더군요. 아직도 들판에 널브러져 있고 다들 무서워서 묻지도 못해요. 그래서 저 일 도와주시겠어요?
일단 보상부터.
보상 얘기부터 해보자고. 백색 여인이 어디 가진 않을 테니까.
305원.
그렇게 하죠.
오?
그 정도는 괜찮아요.
아씨, 더 부를걸. 도와줄게.
그래, 그 미코란 친구보다는 더 효과적으로 처리해보도록 하지.
게롤트 수염이 왜 이렇게 빨리 자랐지, 근데?
반가워요, 위쳐.
백색 여인이 희생자 시체를 위쳐 센스로 찾아보자.
좀 무서운데.
가자, 로치.
이게 아마 거길 거예요. 그 살쾡이 장비 있던 무슨 드 뭐였지?
이것 좀 봐라.
성 이름? 아니네. 내려. 들판. 여기거든요? 아, 여기 있네. 바로 찾았어.
무식하면 용감하다더니.
무식하면 용감하지. 그래.
시체가 바짝 말라 있어. 불탄 흔적이군. 정왕령의 짓이군.
정왕령.
피부는 창백해도 혈액은 그대로야. 뱀파이어는 아니군. 죽기 직전에 본 게 뭐였는지 몰라도 꽤 무서웠나 보군. 시체가 내구일 줄 알았는데.
아까 4명이라고 그랬었는데 지금 3개밖에 없죠, 시체가? 여기 있다.
자국이 깊고 고르지 않군.
한 명은 도망갔구만.
겁에 질려 도망친 거야.
추적.
탑을 조사해봐야겠어.
합? 아, 여기.
핏자국이 지하 저장고로 이어져.
여기서, 아두로 뚫고 여기 들어가가지고 살쾡이 교단 도면을 얻었었죠? 여기 살쾡이 그림이 있었을 거야. 여기 살쾡이, 여기. 잘 안 보이는데 바위에 지금 살쾡이 그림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도면을 얻어가지고 살쾡이 장비를 제작을 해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고요. 아, 밑에 무슨 소리 들려. 야, 일단 쿠엔. 두 방. 이게 바로 살쾡이의 위력이지. 여기 있네.
그울이 시체를 아래로 끌고 갔지만 그울이 죽인 건 아니야.
근데 다리 한쪽이 없는데?
유난히 창백하고 갈라진 피부라. 흔적을 보아하니 정호왕령이야. 날 피하고 있군. 원래 여인이 가지고 있던 물건이 필요해. 그런 모습을 드러내겠지.
온 김에 여기 좀 조사 좀 하면은, 그때는 이 지하의 밑으로 내려가서 살쾡이 장비를 얻었었고요. 이 위는 이제 안 가봤었거든요.
별다른 아이템은 없네요. 일단 주의해야 할 거는 살쾡이 교단을 제가 이제 살쾡이 교단이 레벨 17이고 백색 여인이 16이어가지고 보통은 이걸 먼저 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레벨업이 빨리 돼가지고 살쾡이를 먼저 왔었단 말이죠. 살쾡이 장비 구하러 왔을 때 저거를 조사를 해버리면은 이거를 미리 시체를 조사를 해버리면은 퀘스트 실패가 돼버려요. 그것만 주의하면 되고. 도둑실로 오세요. 과부와 정오 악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 다시 백.
이런 이터널 파이어만큼 확실하군.
헬마씨.
반가워요, 위쳐.
아, 누군지 알아냈어요.
백색 여인은 정왕령인 것 같군.
그럼 불쌍한 루지.
루지는 결혼할 예정이었나?
네, 도시 출신 대장장이한테 시집 보내려 했어요. 돈은 많지만 늙은 남자였죠. 루지는 제단에서 뛰쳐나와 들판으로 도망쳤어요. 그리고 자기 손목을 그었어요. 약혼을 위해 들고 갔던 은제 단검으로요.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루지의 부모님은 이걸 팔지도 묻지도 못하셨어요. 그냥 저한테 맡기셨죠.
루지를 보내주려면 먼저 루지를 불러들여야 돼. 그러려면 루지의 물건이 필요하지. 그 단검이라면 아주 적절하겠군.
가져가세요. 꼭 루지를 죽여주세요. 더는 고통받지 않게요. 반가워요, 위쳐.
아까 거긴가? 은단검을 불에 던져서 정오 악령을 끌어내자. 아까 거기겠죠? 그 시체 세고 있었던 곳?
여기, 아니, 근데 잠깐만. 여기는 비교적 도심이랑 가깝지 않나? 이 정도면? 근데 이런 데서 다 죽대. 은단검을 불에 일단 정오까지 있어야 되니까 잠깐만 기름을 바르고 악령 기름, 저주받은 기름 이걸 거예요. 오케이, 바르고 그 다음에 명상을 정오니까 정오까지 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후행 걸고 나오자마자 이리덴 쓰고. 아유, 못생겼다.
춤춰보실까?
춤춰보실까? 렛츠 댄스. 일로와. Come on. 어딨어? 아, 이거 씨. 아, 횃불이 아닌데? 석궁. 일로와. Come on. 나무에 끼셨어? 일로와. 그만. 일로와, 일로와. 아, 너무 쉽다. 악령가루, 에메랄드 가루, 정수, 변이자 또 두 개나 주시고, 정수, 부서진 갈퀴, 데이스웨, 전리품. 어? 이 모가지 자르는 그거 안 하네? 아, 정오악령 탕약이 내가 만들었나? 만들었나봐요. 그러면은 다시 백. 아, 근데 아쉬운 게 내가 지난번 예전에 했던 의뢰들은 너무 애들이 돈을 짜게 줘가지고 좀 소극적으로 말했던 게 좀 아쉽다. 그냥 돈 팍팍 말할걸. 한 320원 정도 얘기할걸.
넌 밤눈도 밝고 튼튼하니까.
반가워요, 위쳐.
백세 여인을 처리했어요.
다 처리했어. 이제 들판으로 가도 돼.
고마워요. 약속한 보상이에요. 행운이 함께하길.
아니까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바쁘다고? 오이씨. 내가 방금 너 도와줬는데 나한테 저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마지막 노비그라드에서 받을 수 있는 의뢰 중에서 레벨 가장 높은 의뢰였는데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스켈리게로 넘어가면 되는데 가면 이제 예니퍼가 있겠지? 미리 가 있는다고 했으니까 그 전에 신규 퀘스트 이터널 파이어의 그림자, 이게 이제 차세대 업데이트 하면서 새로 생긴 퀘스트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저도 이제 처음 해봐서 잘 모르고 뭔지. 저거랑 지금 레벨이 제가 19잖아요. 그리핀 교단 물건 찾기 2개, 이제 강화 도면이 일반, 강화, 우수, 장인 이렇게 가거든요. 18레벨짜리 그리핀 교단, 어차피 살쾡이로 쭉 갈 거긴 한데 교단 장비는 모아야 되니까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